뭐야?
왜? 왔어. 뒤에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만 남았어?
이걸 어쩌나.
초코티백 스튜디오. 그냥 너 브리치 이런 거 있어? 아니, 소바 없어?
없어.
페이드도 없어? 너 내가 연막할게.
연막하게?
Go.
오케이.
차라리 이게 낫잖아.
저력을 보여주마.
아니야? 대답해.
형 브림하는 거 되게 버거워 보여. 형 개코도 힘들어하잖아.
아니야, 이제 개코는 할만해.
아니야, 형 스킬 굴리는 거 보면 안 할만해.
아, 그거는 그거야.
<laughs>
아직 스킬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거. 그래도 그냥 즐기기엔 딱 좋은 느낌?
음,
막, 아, 씨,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느낌은 이제 없어.
브림은?
브림? 아, 씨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와, 오엔트리.
여기 티어 어디임? 실거의 발로 인생 첫 배치입니다. 기대됨.
첫 배치라고? 축하 축하할 일이 아닌데, 저거
알아. 그냥 한 거야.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심지어 셰리프야. 그렇단 얘긴 뭐다? 스킬을 쓸 마음이 없다.
넌 끝이야.
스파 제가 먹어도 되나요?
눈을 가릴 수 있는 애가 쟤밖에 없는데.
총 조심해.
따로 하자는 얘긴가?
아, 일단 맞춰줘봐. 뭐, 본인이 제일 잘하는 플레이가 있겠지.
연막 투하.
오케이.
스파이크가
요러고
탈출.
연막탄 투하.
나이스 웨이.
어디
패스 밀린다.
왔어, 요루. 요루 왔어?
한 명 발견.
머리 걸려. 하나 더! 하나 더!
어우씨.
아이소 106.
궁극기 준비 완료.
네 상대는 나.
레인.
쫓아가봐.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잡았네.
됐어, 됐어.
연막 투하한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준비 완료.
나이스, 나이스.
오이 보내주마.
휴. 또 레이나 되게 독특하게 하긴 한다.
그러게. 혼자 모든 걸. 근데 또 오퍼야? 오퍼 들고 안 들어갈 거면 스파 주세요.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들어가실 거예요?
재장전 중.
믿으셈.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응응.
미드쌤.
재장전 중.
오키, 오키.
왜 저 짓을 하고 있냐는 거지. 돌려, 돌려.
뒤에 발견.
헬타. 둘 다 저기야.
놀래라.
연막탄 투하.
빠질게.
나 이거 엘보 먹고 있을게. 아, 램프. 램프 먹고 있을게. 왔다.
어차피 공 쓸 거니까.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대 때렸어.
히히!
죽어.
<laughs>
저기에 걸렸거든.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어시스트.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맛있잖아. 아니,
아니 근데 포박 걸고 궁 쓰는 건 좀 형 잔인하네.
어. 하지만 맛있잖아. 이걸 안 돌아.
뭐야?
왜? 왔어. 뒤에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만 남았어?
이걸 어쩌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레전드, yo, shit!
쉣!
거라고 생각하지.
Shit! Oh, fuck.
버티라고.
지린다. <laughs> 오, 씨, 개맛있게 들어갔네. <laughs>
오, 너무 맛있다.
아. <laughs>
네 상대는 나.
오, 씨.
형 뒤에!
느렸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 악몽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너무 시시한.
야, 너를 위한 무대야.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 그냥 총을 쏘면 되지.
<laughs> 오, 멋있잖아. 오, 쉣. 어, 뭐야, 너. 해킹 거 아니야?
오, 쉣.
와, 졸라 섹시하네, 그냥.
개맛있다, 그냥.
실력 어디 안 가? 여기 스파이크다. 연막탄 투하.
메인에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Last main이지 않았나 아까?
그랬을걸?
Info 따줄게.
30초 남았습니다.
백이네.
클리어도 돼.
Heaven 올라오겠다.
버키라서 올라가네.
어, shotgun이다. 오, shotgun이다. 오, shotgun이다. 오, shotgun이다.
10초 남았습니다.
어, shotgun이다. 어, shotgun이다.
아군이
안녕.
Nice! <laughs>
좋아.
<laughs>
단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
어그로 잘 끌었다, 인정?
매치 포인트.
어, 인정. 너무 좋았고. <laughs> 아, 개재밌네.
Good, good.
연막탄 투하!
범위술탄
이쪽이야! 잘 가시고 여기다.
사이트 안에 셋.
하늘이 열린다!
나 저지라서.
스파이크 설치.
나쁘지 않아.
재장전 중.
연막탄 투하!
정원에 한 명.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요?
여기 여기.
이쪽이야!
재장전 중. 내가 찾아주지.
어?
한 명 발견.
Nice.
GG!
제제.
GG 고생하셨습니다.
수비팀 승리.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맛있고. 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